아, 문 진짜 싫어. 문만 보면 왠지 오싹한 기분이 들어. 문이 열려 있으면 무방비한 느낌이고 닫혀 있으면 좀 더 안전한 듯 하지만 저편에 뭐가 있을지 몰라서 그래. 그래서 난 문을 자주 잠그고 밖으로 통하는 문에는 유리창을 잔뜩 달아놨어. 이런 문에 대한 공포증 같은 걸 다른 사람한테 얘기해봤는데 사람들이 합리화하더라고. 어둠이 무서운 게 아니라 어둠 속에 숨어 있을지 모르는 것들이 무서운 거라고 말이야. 어릴 때부터 문이 저절로 열리면서 괴물이 튀어나와 날 잡아갈 거라고 상상했거든. 10대 때까지도 그랬어. 창문이나 복도 구석에서 나오는 건 아니고 항상 문이었지. 문고리가 저절로 돌아가고 경첩이 삐걱거리면서 칠흑 같은 괴물이 나와서 날 잡아가거나 죽일 것만 같았어. 내 방에 있는 저 문도 그래서 싫어. 2m 40cm쯤 되게 크고 폭은 한 90cm 정도 되는데 새카맣거든. 별로 안 좋아. 크고 어두운데 내 방에 있잖아. 이 문은 자주 사용 안 했어. 오래된 옷들만 걸어두는 용도였지. 정장, 타이, 양복 바지 같은 거. 음식점에서 일하는 조리사라 일할 때 말고는 거의 필요 없었거든. 다행히 지금 일하는 식당에서 오래 근무하고 있어. 5년 동안 그 문을 열어본 적이 없어. 가끔 그 문을 왜 치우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 싫은데 말이야. 하지만 어릴 적 두려움 때문에 문을 없애는 건 좀 멍청해 보이지. 어른이 됐는데 어둠이나 귀신을 무서워하면 안 되잖아. 문 앞에 서서 주먹으로 문을 두드리면서 농담하듯이 스스로 위안을 삼으려 했지. 웃음으로 걱정을 떨쳐내려 했는데 문을 보니까 날 내려다보는 것처럼 위에 있는 작은 문짝 두 개가 각도를 이루며 나를 향하고 있는 거야. 잠깐 정말 날 빤히 쳐다보는 것 같았어. 다시 한번 웃어보려 했지만 웃음이 잘 안 나왔어. 그래서 문을 한 번 더 두드리고 가버렸지. 할 일도 많고 출근 준비도 해야 하고 공과금도 내야 하고 만나야 할 사람도 있었거든. 문을 무서워할 시간이 없었어. 문에 놀란 후 며칠 동안은 계속 내려다보는 듯한 느낌이 가시질 않았어. 왠지 그 문한테 감시당하는 기분이었달까. 어느 날 밤 침대에 누워 문을 빤히 쳐다보고 있었어. 어둠 속에서는 문이 보이지 않고 황동 손잡이만 보여서 움직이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었지. 한참을 쳐다봤는데 마치 문과 눈싸움을 하는 것 같았어. 서로 누가 먼저 움직일지 기다리는 것처럼 말이야. 누가 먼저 시선을 피할지 기다리면서 서로를 위협하듯이 쳐다봤지. 오랫동안 쳐다보다가 결국 내가 먼저 눈을 깜빡였어. 눈을 깜빡이는 순간 문이 갑자기 활짝 열리면서 귀신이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아무 일도 없었어.
그냥 거기 서서 나를 내려다보고 있을 뿐이었지. 등골이 오싹해져서 결국 고개를 돌렸어. 잠은 들었는데 문을 몇 번이고 힐끗거리면서 말이야. 다음 날 아침 머리가 깨질 듯이 아팠어. 조금만 움직여도 머리가 쿵쾅거렸지. 신음하면서 일어나려고 두 손을 베개에 짚었는데 따뜻하고 축축한 게 손에 묻어났어. 눈을 떠보니 베개와 하얀 시트에 핏자국이 가득한 거야. 벌떡 일어나서 얼굴을 베개에서 떼어냈어. 말라붙은 피 때문에 끈적거렸지. 자세히 보니까 코에서 피가 주룩주룩 흘러내리고 있었어. 그래, 코피였지. 얼른 일어나 화장실로 달려가면서 고개를 위로 젖혔어. 그래야 한다고 들었거든. 어쨌든 거울을 보니까 얼굴 왼쪽, 특히 볼이랑 입 주변이 진한 붉은색과 갈색으로 얼룩져 있고 아직도 콧구멍에서 핏방울이 떨어지는 거야. 코를 다시 틀어막고 휴지를 더듬거려 찾아서 얼른 코를 막았어. 휴지를 꽂아 넣으니까 피는 멎었고 안도의 한숨을 내쉴 수 있었어. 그런데 어지러웠어. 위기가 지나자마자 두통이 다시 엄습해왔지. 심하면서 다시 침실로 돌아와 결근한다고 전화를 걸었어. 이런 상태로는 도저히 일할 수 없었거든. 휴지를 코에 꽂은 채로 전화를 하니까 더 그럴싸하게 들렸나 봐. 사장님이 병원에 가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종호한테 전화했지. 종호는 의지할 만한 친구거든. 이제 하루 종일 쉬면서 피를 닦아내고 몸을 추스를 수 있게 됐어. 전화를 끊고 나서 이상한 걸 발견했어. 침대 시트 하나가 없어진 거야. 혹시 잘 때 걷어찼나 해서 침대 주위를 둘러봤는데 없더라고. 침대 밑에도 뒤에도 주변에도 찾아볼 수 없었어. 한숨 쉬며 피 묻은 침대에 주저앉았지. 아, 이런 날도 다 있구나. 난 방금 일어났을 뿐인데. 두통이 욱신거렸지만 진정하고 생각하려 했었어. 기분이 엄청 좋지 않았지만 왠지 초조한 느낌도 들었어. 코피에 두통까지 왔는데 이불까지 사라지다니. 짜증스럽게 콧등을 짚었어. 이런 날도 다 있지 뭐. 그러다 고개를 들었는데 또 이상한 걸 발견했어. 옷장문이 완전히 닫혀있지 않은 거야. 걸쇠가 문틀 바깥에 걸려있는 걸 보고 알 수 있었지. 이제 정말 무서워지기 시작했어. 팬티 바람으로 일어나 문 쪽으로 다가갔지. 손잡이에 손을 뻗었어. 위에 있는 두 개의 작은 문짝을 올려다보니 또다시 각도를 이루며 나를 똑바로 내려다보는 것 같았어. 망설이다 한 걸음 물러섰지. 왜 문이 열려있는 거지? 그리고 왜 이렇게 무서운 걸까? 그냥 문일 뿐인데. 무서워할 게 없는데. 근데 무서웠어. 지금 이 문이 너무나도 무서웠던 거야.
머리는 지끈거리고 코에는 휴지가 가득 차 있었지. 나는 팬티 바람으로 홀로 서 있었고 동틀녘이라 창문으로 희미한 빛이 들어오고 있었어. 나는 손잡이를 꽉 움켜잡았어. 무서워할 게 하나도 없다고, 절대 없다고 수없이 되뇌면서도 손잡이를 잡은 손은 덜덜 떨렸지. 덜컹거리는 손잡이 소리가 들렸어. 결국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손에 힘을 주어 문을 획 열었어. 안에는 5벌의 재킷, 와이셔츠, 양복 바지, 구두 두 켤레가 있었어. 옷걸이에 가지런히 걸려 있었지. 5년 전에 내가 걸어두었던 그대로였어. 내려다보니 코트 밑에 시트가 반듯하게 네모나게 개어져 있었어. 머릿속에 어떻게 라는 단어가 수천 번 맴돌았어. 나는 몰랐고 알고 싶지도 않았어. 용기를 내어 시트를 낚아채듯 집어들고는 문을 닫았지. 평소보다 세게 닫았는지 작게 쾅 소리가 났어. 나도 모르게 펄쩍 뛰었지만 그 외에는 꼼짝하지 않았어. 다시 올려다보니 두 개의 문짝이 나를 응시하고 있었어. 내가 뭔가 반응을 보이길 기다리는 것 같았달까. 날 무서워하길 바랐을까? 아니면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랐을까? 어떻게 해야 하지? 얼마나 무서웠는지, 얼마나 못된 장난이었는지 말해야 할까? 올려다보니 마주보고 있었어. 꼼짝하지 않은 채로 10시까지 그 자리에 서 있었던 것 같아. 하루가 흘러갔어. 씻고 정돈을 했고 두통도 가셨어. 거실 소파에 앉아 TV를 보고 있었지. 남북 전쟁에 대한 다큐멘터리였어. 소파 옆 의자에는 옷장에서 찾은 시트가 있었어. 시트를 다시 침대에 깔 생각은 없었고 피 묻은 시트랑 베개도 빨 생각이 없었거든. 거기서 자고 싶지 않았으니까. 근데 문을 피할 수 없는 운명인가 봐. TV에서 나오는 차분한 목소리가 흘러나오는데 갑자기 핏줄이 싸늘하게 식는 소리가 들렸어. 쾅 하는 엄청 큰 소리였지. 누군가 목숨을 걸고 뛰어가는 것처럼 또는 관심받고 싶어하는 아이가 부모님 문을 세게 닫는 것처럼 말이야. 나는 소파에서 벌떡 일어나 내 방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올려다봤어. 쾅 소리가 귓가에 몇 번이고 울렸지만 꼼짝할 수가 없었어. 이제는 무서운 정도가 아니었어. 공포에 질려버렸지. 우리 집 안에 뭔가 있었어. 그 문 뒤에 숨어 있었고, 그리고 그게 내 관심을 원하고 있었어. 누구 있어요? 라고 소리쳤어. 텅 빈 집에 대고 계속 소리칠 용기가 어디서 났는지 모르겠어. 대답을 기대하고 물어본 것도 아니었지. 당연히 대답은 없었고 집안은 다시 고요해졌어. 하지만 내 신경은 진정되지 않았어. 몇 걸음 앞으로 내디뎠어. 창백한 카펫 위로 양말이 스르륵 미끄러졌지. 멈춰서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를 기다렸어. 입술이 말랐어. 너무 말라서 혀로 핥아댔지. 그리고는 뛰기 시작했어. 문 앞에 그렇게 빨리 가게 될 줄은 나도 몰랐어.
내 몸이 자동 조종되는 것처럼 화장실을 지나쳐 내 방 입구에 도착했지. 모퉁이를 돌아보니 문이 있었어. 꼭 닫혀 있었고 걸쇠도 안쪽에 있었어. 천천히 조심스럽게 방 안으로 들어섰지. 매의 눈빛처럼 날카롭게, 악마의 눈빛처럼 음험하게 두 개의 문짝이 내 움직임을 좇고 있었어. 계속 문짝을 쳐다보면서 앞으로 나아갔어. 몇 걸음 걷다 멈춰서서 귀를 기울이고 주위를 살폈지. 아무 일도 없었어. 그러더니 문 앞에 다다랐어. 다시 위를 쳐다봤더니 이번에는 또 다른 게 눈에 띄었어. 길다란 흠집이 있었는데 문 전체에 흠집이 많았지만 그 중에 하나가 유난히 길었어. 두 문짝 사이로 길게 이어져 있었는데 마치 나를 향해 웃고 있는 것 같았지. 다시 거실로 내려왔어. 이번에는 맥주캔을 들고 담요를 덮은 채 소파에 몸을 기댔지. 밤 11시 30분이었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를 보고 있었는데 멍하니 앉아 있었어. 몸은 차가웠고 담요를 덮고 재킷까지 껴입었는데도 계속 덜덜 떨렸어. 아마 엄청 무서웠던 것 같아. 근데 막상 무서운 느낌은 없었어. 그냥 추웠지. TV 화면에서 주인공들이 총격전을 벌이고 폭발이 터지는 걸 보면서도 가만히 앉아 있었어. 덜덜 떨면서도 움직이지 않고 보고만 있었던 거야. 영화는 보면서 맥주는 정확히 10분에 한 번씩 마셨어. TV를 보면서 무언가 들리기를 기다리고 있었어. 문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길 기다리면서도 자리를 뜰 수가 없었어. 떠나고 싶단 생각조차 안 들더라. 오히려 멍해졌달까? 마치 내가 TV를 보는 나 자신을 보는 것 같았어. 10분 단위로 정각이 되면 그때만 현실로 돌아오는 느낌이었지. TV를 보면서 귀를 쫑긋 세우고 있었어. 자정이 되자 맥주를 마시려던 찰나 내가 기다리던 소리가 들려왔어. 벽이 흔들리고 땅이 울리면서 내 심장은 멎어버렸어. 쾅 하는 엄청난 소리였지. 아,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 쾅 소리에 이어 또 쾅, 쾅, 쾅 하는 소리가 이어졌어. 처음엔 느리게 울리더니 곧 빨라지기 시작했지. 마치 거인이 벽을 내리치는 것 같았어. 계속해서 쾅쾅 소리가 울려 퍼졌지. 나도 모르게 담요를 걷어차고 차키를 움켜쥐었어. 계단을 향해 고개를 돌리면서 머리카락이 쭈뼛섰지. 쾅쾅거리는 소리는 계속되고 있었어. 문 밖으로 뛰쳐나와 차로 달려갔어. 그리고는 미친 듯이 차를 몰았지. 그 쾅쾅거리는 소리에서 벗어나려고 엄청난 속도로 달렸어. 소리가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았어. 계속해서 옷장문이 쾅쾅 울리는 소리가 드릴처럼 머리를 파고들었지. 내 정신을 파괴하면서 가득 메워왔어. 소리가 멈추지 않았어. 집중할 수가 없었지. 웃음이 나오기 시작했고 정신없이 운전하던 중 내 차로 돌진해오는 트럭의 헤드라이트를 마주했어. 웃음소리는 더 커졌지. 그리고는 모든 것이 캄캄해졌어.